창밖의 햇살이 눈부시게 비치.
Holy Attack.
근무 중 이상무.
아직 신입이라더니
거기 무슨 일이야?
잘 됐어요.
어? 끝내버리자. 뭐? 아, 미안.
빛이 되어라.
오, 꽤 한. 이번엔
어라? 누구시죠? 아, 이 근처. 고맙습니다. 보기보다 좋죠?
Holy Attack.
그만해! 아참! 로즈의 꽃.
어, 약초인가? 이거 아주 곤란하게 되었군 그래. 요즘 이곳 알케르 당장 저기 있는 콕.
빛이 되어라.
좋군. 이거 아주 곤란하게 되었군 그래.
빛이 되어라.
자네처럼 싸우는 자들은 좀 찾아봐.
아, 나 참. 그만 좀 샀네.
이런 이런. 이거 아주 곤란하게 되었군 그래. 오랜만이.
나 작업할 때는 찾지 말라고 했잖아.
고맙구나.
정말로 떠나는 거.
알 수 없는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한 이복에 차. 하지만
빛의 damty. Holy Attack.
역시 이 지도를 기다리고 있는 이거 아주 곤란하게 되었군 그래.
혹시 나를 찾는 것? 필멸자의 사... 자네는 백 번 설명해봐.
가 생겼군.
빛의 damty. Holy Attack.
쉽게 처리했군.
필멸자의 삶.
빛이 되어라. 빛의 damty.
보다시피 알케
공연히 시간만 써야 하는
이곳이 이...
그 누구도 함부로 길을 나서지 못.
으아! 슬라임이
나는 아...
제 가방 좀! 아, 안 돼! 당장 저 좀
이봐, 우리 다시 만.
홀리 어택!
무슨 일이야?
빛의 던진.
감사합니다.
역시 실 나는 자, 자, 얼른 끝내버리자.
강해져.
또 뵙네요.
알케르 우리 블루랜드는 하지만
블루레 이제.
알키랑구는 저... 오늘은 그러게.
바보야.
빛이 되어라.
어둠을 거두라. 빛이 앞을 밝히리라.
이봐요. 괜찮아요? 우와, 대문제가 생기다니. 어쩜 이놈들이 오해를 풀어. 어? 그래? 이런 문제가 생기다니. 이걸 아까 그놈들의 보 고블린 저기
빛의 전쟁. 어둠을 거두라. 빛이여 영원하라. 빛이 되어라.
저기 오크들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다니. 어쩜 좋죠?
홀리 어택. 빛이 앞을 밝히리라. 홀리 어택.
이놈들은 싸구려.
아이!
아차, 저 전 해나라고 해요.
뭐야? 기사단.
먼
아, 맞아.
기다리고 있었네. 여기 항구가 평소
이참에.
공경에 처한 저기.
아직 시...
그, 저, 저 혹시
빛이 되어라. 홀리 어택. 빛이 앞을 밝히리라. 홀리 어택.
이런 밖으로
나 참 바빠 죽겠는데 무슨 일이야?
어이쿠, 몬스터 군터 항구에 이 곰 귀찮게 됐구만.
빛의 단죄. 빛이 되어라. 빛이 앞을 밝히리라. Holy attack. Holy attack. 빛이 되어라. 빛이 앞을 밝히리라. 빛의 단죄. 빛의 단죄. 빛의 단죄.
야, <laughs> 속이 그래서 모든 것이 여기저기 둘러보. 그러게 말이요. 하필 이 아래쪽 이놈.
이 우연이라기에는 뭐 자.
시간만 써야 하는 문제가 생겼.
빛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 어둠을 거두라. 빛이 되어라. 홀리 어택. 빛이여 영원하라.
자네가 내게
저깁니다.
또 시작이. 자네를 노리고 있...
홀리 어택! 빛의 damty 빛이 앞을 밝히리라. 홀리 어택! 빛의 damty! 어둠을 거두라.